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동영상 한번 찍어봅니다. 아이고 아까라 씨. 지금 감이죠. 대봉감이 떨어져 있네요. 올해는 <clears throat> 감이 작년에 한 10분의 1도 안 열린 것 같습니다. 다행히 그 농어민 농작물 재해보험이라고 정부에서 80% 정도를 지원해주고 자부담 한 20%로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을 올 초에 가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손해보험협회 그 조사관들이 나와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번에 한번 제가 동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<clears throat> 나무 표본 나무 몇 개를 해서 표본을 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조사 일자, 뭐 이름, 그 다음에 표본주 번호, 그리고 적과수 25개. 25개라고 하는데 뭐요? 25개가 안 되는 것 같아. 하여간 그런 식으로 해서 감을 조사를 해갔습니다. 지금 감이 하나 보이죠? 작년에는 가지마다 가지가 처질 정도로 감이 많이 열렸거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는 한 10분의 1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나무는 아예 감이 안 열리다시피 했고요. 그렇게 조사하고 오고 나중에 한 두어 달 있다가 연락이 오더라고요. 농협 손해보험에서 가지고 보상금이 나왔다고, 보험금이죠. 보험금이 나왔다고 수령하라고 하더라고요. 하고 한 260만 원 정도를 수령을 했습니다. 어쨌든 간에 농사는 뭐 올해 하루 짓고, 한 달, 아니 한 해 짓고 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풀들을 어제 오늘 그제 해가지고 3일간 풀을 싹 정리를 했습니다. 보이시죠? 깨끗하네. 제가 보기에도 시원할 정도로 풀을 쳤습니다. 가을을 맞이하는 기분도 있고 아직은 좀 덥긴 한데 아침은 그래도 시원한 편입니다. 그리고 밤나무 보이시죠? 예, 밤도 앙증맞게 열매를 익어가고 있습니다. 저쪽에도 있고, 예, 올해는 이 밤나무 밑에서 밤 좀 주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못 먹었는데, 하여간 좀 힘들긴 했는데 풀을 싹 베고 나니까 시원한 마음이 듭니다. 올해 아마 감값이랑 과일값이 다 비싸다고 하죠. 그 원인은 늦서리라고 하는 그 초봄에 냉해를 입어 가지고 봄에 한참 꽃을 피워야 할 과실들이 그 냉해로 인해서 꽃들이 다 얼어서 떨어져 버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과값도 무척 비싸다고 하고 감도 올해 가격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, 또 이런 게 있잖아요. 이게 감이라는 것이나 과일들이 뭐 필수품은 아니잖아요. 기호식품이나 마찬가지다 보니까 너무 비싸면은 또 손님들이 안 드실 것 같고, 하여간 이래저래 농민들 마음을 조금은 농사를 지어보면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강아지는 세상 물정 모르고 항상 좋고, <laughs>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해서 좀 뭐랄까요, 묵은 숙제를 마친 느낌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거 보이는 거는 단감나무입니다. 단감이 몇 개 열렸네요. 많이는 안 열렸고 맛볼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렇게 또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참 봄에 심었던 호박이 있었거든요. 여기도 단감, 아이고, 간반이 떨어졌네. 아깝게. 호박이 지금 보이시나요? 노랗게 보이시죠? 이게 제가 여러 번 얘기했던 베트남에서 씨앗을 가져와 가지고 심은 호박입니다. 크기는 크지가 않아요. 주먹만 할 정도밖에 안 되는데 보시면은 참 이쁩니다. 그리고 단단해 가지고 거의 한 7, 8개월 정도는 썩지 않고 잘 보존이 됩니다. 그래서 가게에 장식용으로 하나씩 이렇게 놓았거든요. 인테리어 소품처럼 보이시는 것이 거의 이제 다 익은 상태입니다. 조금만 이 초록색 부분이 사라지면은 이렇게 노랗게 열매가 익어갑니다. 좀만 더 기다렸다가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즘 저기 인터넷 같은 데 보면은 저기 뭐야 산에도 버섯 소식이 많이 들리더라고요. 아까 풀치는 과정에서도 보니까 이름 모를 버섯들이 막 올라온 게 몇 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조만간에는 저도 산을 무척 좋아하니까 산에 한번 가면서 그때 동영상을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간단하게 동영상 한번 마치겠습니다.